자, 이제 핸드폰에 원하는 화면을 띄우는데 성공하셨으면 이제 PC에서 자동으로 화면을 띄우거나 없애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PC에다가 EventGhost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그 EventGhost 프로그램에 AutoRemote 플러그인을 설치해야 하는데요. EventGhost 프로그램은 동영상 설명의 링크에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플러그인 설치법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동영상 설명의 링크에 접속하신 다음에 AutoRemote EventGhost 플러그인 메뉴를 선택해서 플러그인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 페이지의 AutoRemote EventGhost 플러그인 파일이라는 링크를 오른 클릭을 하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하신 다음에 Program Files 안의 EventGhost 프로그램 폴더 안에 플러그인 폴더가 있습니다. 플러그인 폴더 안에 적당한 이름으로 폴더를 만드신 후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EventGhost와 EventGhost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셨으면 EventGhost를 실행을 하시고요. 자, EventGhost를 실행하면 이러한 화면이 나타나는데, EventGhost 옵션에 일단 들어가서 윈도우를 실행할 때 EventGhost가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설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트레이로 들어가도록 설정을 해 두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 설치한 EventGhost용 AutoRemote 플러그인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Add plugin을 누르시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Other라는 항목 밑에 AutoRemote 플러그인이 있습니다. OK를 누르시면 AutoRemote 플러그인 설정 화면이 나타나는데, 이 설정 화면에서 이제 필요하신 게 안드로이드 폰에 설치된 AutoRemote 프로그램이 필요가 합니다. 자, 안드로이드 폰으로 가셔가지고 AutoRemote 앱을 실행을 시키시면, 자, AutoRemote 앱의 메인 화면에 보시면 이러한 고유 주소가 있습니다. 고유 주소, 이 고유 주소를 그대로 여기 PC의 EventGhost AutoRemote 플러그인의 Device Personal URL 항목에다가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똑같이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요 아래 창으로 내려오면은 device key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거든요. 그럼 device name, 위에 있는 device name에다가 적당한 이름을 입력을 하고 밑에 add 버튼을 눌러줍니다. Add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케이스 모니터라는 장치가 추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OK를 눌러서 빠져나오면 여기에 AutoRemote 플러그인이 설치가 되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AutoStart 밑에 AutoRemote 플러그인이 설치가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가 켜지면 자동으로 AutoRemote 메시지를 보내는 스크립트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여기 configuration tree 맨 끝에서 오른 클릭을 하시고 add folder, 자, 폴더를 추가를 합니다. 자, 이 폴더 이름은 뭐 알아보기 쉽게 케이스 모니터로 할게요. 자, 케이스 모니터라는 폴더를 추가를 했고 이 밑에 이제 매크로를 추가를 하셔야 되는데 케이스 모니터 폴더를 오른 클릭을 하시고 add macro를 누르시면 새로운 매크로를 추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추가한 AutoRemote 플러그인을 설정을 하시고요. Send Message를 선택을 하시면 AutoRemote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안드로이드 기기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Send Message를 선택을 하시고요. Send Message에서 메시지는 뭐 맘대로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PC가 켜질 때 보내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PC on으로 하시겠습니다. 나머지 창은 다 비워두셔도 되고요. OK를 누릅니다. 일단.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까지 설정을 하신 다음에 제대로 메시지가 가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폰의 AutoRemote 앱으로 가시면 여기에 이 보이는 버튼이 로그 파일을 볼 수 있는 버튼인데요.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제 다른 곳에서 이 안드로이드 PC가 받은 메시지들의 리스트가 쭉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같은 경우는 처음 설정하는 것이면은 아무런 메시지가 여기 나타나지 않고 있겠죠. 자, 제 경우에는 이게 사용하던 거기 때문에 로그의 메시지들이 좀 있는데 일단 로그를 지워서 확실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가 빈 상태로 자, EventGhost로 다시 와서 EventGhost에서 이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행하면 안드로이드 폰의 화면에 이렇게 나타나야 정상입니다. PC on이라는 메시지를 받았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일단 지금까지는 성공이고요. 자, 이제 이 메시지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하면 안드로이드 기기가 우리가 원하는 활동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폰의 Tasker를 실행을 하시고요. 자, Tasker는 가격이 조금 나가는 프로그램이긴 한데 안드로이드 기기를 자동화시키는 아주 유용한 기능들이 많아서 돈값은 충분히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Tasker를 실행을 시키시고요. Tasker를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 자, Tasker는 어떤 기능을 하냐면은 특정한 조건이 만족되었을 때 특정한 액션을 취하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원하는 조건은 EventGhost에서의 특정한 메시지가 왔을 때 여기서 특정한 행동을 하는 걸 원하고 있죠. 자, 밑에 있는 플러스 기호를 클릭을 하시면 새로운 이벤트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타내는 그 조건 중에 이벤트를 클릭을 하시고요. 이벤트 중에서 플러그인에 들어가시면 AutoRemote 플러그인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으므로 AutoRemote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AutoRemote를 선택을 하십니다. 자, AutoRemote를 선택하고 AutoRemote 플러그인 중에서 AutoRemote 기능을 누르시면, 자, AutoRemote 플러그인을 설정하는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이 오른쪽에 있는 펜 버튼을 누르면 어떤 메시지에 반응할 것인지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메시지 필터를 누르신 다음에 방금 EventGhost에서 입력하신 것과 동일한 메시지를 입력을 해줍니다. PC on. 자, 대소문자는 무시하게 설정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대소문자를 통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대문자로. 자, 여기서 OK를 누르시면 여기서 설정이 완료가 됐고요. 만약에 이제 대소문자를 섞어서 쓰고 싶으신데 무시하고 싶다, 대소문자가 바뀌어도 작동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 case insensitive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 체크하신 다음에 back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빠져나오거든요. 자, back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다 빠져나오고 나면 이제 이 조건에 맞는 task를 입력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New Task를 눌러주고 task의 이름을 설정할 수 있는데 그냥 비워둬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비워둔 상태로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메시지를 받았을 때 어떤 작동을 할 것인지를 추가를 해야 합니다. 자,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추가가 가능하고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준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안드로이드 기기가 꺼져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기기를 꺼진 상태에서 켜진 상태로 바꿔야 합니다. 이때 팝업을 사용하게 되시면은 안드로이드 기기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켜지거든요. 자, 팝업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다가 텍스트 아무거나 넣어줍니다. 그냥. 사실 이 팝업은 금방 사라지는 팝업이기 때문에 텍스트의 내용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고요. 밑으로 내려오면 timeout second가 있어요. 몇 초 만에 사라질 것인지. 이거는 그냥 안드로이드 폰을 깨우는 역할만 할 거기 때문에 1초로 지정을 해줍니다. 자, 1초로 지정을 하고 다시 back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오면, 자, 이렇게 팝업 하나가 추가가 되었지요. 자, 그럼 이렇게 팝업을 실행하게 되면 안드로이드 폰이 잠자는 상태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면은 이 비디오의 1편에서 완성한 안드로이드 full screen 브라우저를 띄우는 일이겠죠. 자, 애플리케이션에 가서 Launch App. 자, 그렇게 하면은 이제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의 리스트가 쭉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full screen 브라우저를 설정을 해주고요. 이 선택을 해주면 이제 뭐 다른 설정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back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이제 안드로이드 full screen 브라우저가 떠 있는 상태에서 화면이 꺼지지 않도록 설정을 해야겠죠. 자, 그럼 이 밑에 있는 다시 플러스를 눌러주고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면 display timeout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자, display timeout을 누르면 디스플레이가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를 설정을 바꿔줄 수가 있는데 이 스크롤 바를 제일 끝으로 이동시킵니다. 59초, 59분, 23시간. 자, 이렇게 하면은 24시간이 설정되는 게 아니고 Tasker에서 이 세 개를 최대로 설정하게 되면 디스플레이가 꺼지지 않도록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한 다음에 뒤로 눌러서 빠져나오면 이렇게 세 가지 액션이 정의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정의를 하셨으면 한번 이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자, 일단 Tasker에서 task editor 화면에서 빠져나오시고 Tasker에서 중요한 게 이 화면을 그대로 두시면은 제대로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back 버튼을 눌러서 완전히 홈으로 빠져나오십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PC에 있는 EventGhost에 오셔가지고 아까 만든 매크로에 오른 클릭하고 맨 밑에 있는 Execute Item을 실행을 하면은 매크로가 실행이 되는데요. 매크로를 실행했을 때 안드로이드 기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Execute Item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Execute Item을 눌렀을 때 제대로 full screen 브라우저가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살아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전원 버튼을 눌러 화면을 끄고, 자, 지금 화면이 꺼진 상태죠. 자, EventGhost에서 Execute Item을 눌러서 화면이 켜지는지 실험해 보겠습니다. 네, 팝업이 뜨면서 화면이 켜지고 자동으로 full screen 브라우저가 실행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굉장히 많은 일을 했습니다. 자, 이제 컴퓨터가 꺼질 때 자동으로 꺼지는 매크로를 만들도록 할게요. EventGhost에 가서 거의 비슷한 매크로이기 때문에 이 매크로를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이 매크로를 선택을 하고, 컨트롤 C를 누르고 이 케이스 모니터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V를 누르면 같은 매크로가 두 개가 생깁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매크로는 이름을 바꿔줄게요. 위에 있는 매크로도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헷갈리니까. 자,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래에 있는 매크로의 내용을 바꾸기 위해서 더블 클릭을 하고 PC on 대신에 PC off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밑에 있는 매크로는 PC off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매크로가 되겠죠. 자, PC off라는 메시지를 보내도록 바꿔주고 OK를 누르면 이제 두 개의 매크로가 완성이 되는데요. 위에 있는 매크로는 PC on이라는 메시지를 안드로이드 기기로 보내고 밑에 있는 매크로는 PC off라는 메시지를 안드로이드 기기로 보내게 됩니다. 자, 이제 안드로이드 기기에 오셔가지고 화면이 꺼지는 동작을 지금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거는 한번 해봤으니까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Tasker에 들어가셔가지고 추가, 이벤트, 플러그인, AutoRemote, AutoRemote. 자, AutoRemote 설정에 들어가서 메시지 필터. 자, 여기다가 이제 PC off가 들어가겠죠. Off. 자, PC off라는 메시지를 받으면 이 매크로가 실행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back을 눌러서 빠져나오고 끝까지 빠져나온 다음에 New Task를 눌러주고 task 이름 필요 없고, 자, 여기서는 이제 화면을 꺼줘야겠죠. 자, 그러면 일단 앱으로 가셔가지고 Go Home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사실 필요는 없는데 이걸 사용을 하면은 full screen browser가 닫히고 홈 화면이 뜨게 됩니다. 자, 홈 화면을 띄운 다음에 full screen browser 앱을 죽이겠어요. 자, kill app을 선택을 하고 full screen browser. 자, 이걸 죽여주는 이유는 만약에 full screen browser가 잘못 작동하고 있을 경우에 다음번에 켰을 때 다시 그 잘못 작동하는 상태가 다시 뜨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 full screen browser가 실행될 수 있도록. 그래서 full screen browser를 죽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isplay timeout을 다시 원래대로 짧은 시간으로 바꿔줘야겠죠. 최소로 설정할 수 있는 게 7초예요. 그래서 7초로 설정을 하고, 자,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에 가시면 system lock이라는 게 있어요. System lock을 선택을 하시면 마지막으로 시스템이 잠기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거를 실행하게 되면 처음에 홈으로 돌아가고, 그 다음에 full screen browser 앱을 죽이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종료 시간을 7초로 바꾸고, 그 다음에 system lock을 걸게 됩니다. 자, 완성이 됐고요. 여기를 눌러서 다시 돌아옵니다. 자, Tasker 화면에서 back을 눌러서 완전히 빠져나가야 제대로 적용이 된다고 했죠. 자, 완전히 적용 빠져나온 다음에 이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EventGhost에 있는 PC off 매크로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폰 화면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PC off 매크로를 오른 클릭하고 Execute Item 누릅니다. 자, 안드로이드 폰이 잠기는 것을 확인을 하셨죠? 자, 안드로이드 폰 화면이 잠겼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ON을 했을 때 다시 켜지느냐 실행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PC on 오른 클릭하고 Execute Item. 자, 네, 저희가 의도한 대로 PC on을 누르면 다시 full screen browser를 실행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Full screen browser는 자동으로 마지막으로 접속했던 주소를 접속하기 때문에 한번 그 시스템 모니터 웹페이지에 접속을 해 놓으시면 계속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PC off 테스트 해볼게요. PC off execute item.
자, 저절로 꺼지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완성이고요. 이제 EventGhost에서 이 매크로들을 자동으로 실행하게 만들어야겠죠. 자, 매크로를 자동으로 실행하게 하기 위해서는 매크로에다가 조건을 추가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떤 이벤트를 넣어야 될지 잘 알 수가 없는데 EventGhost 왼쪽에 보시면은 이벤트 로그가 쭉 있어요. EventGhost가 실행된 이후로 어떤 일들이 PC에 발생했는지 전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스크롤 해가지고 맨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맨 위로 올라가면 auto start 뭐 이러한 것들이 쭉 있고 여기에 main on init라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EventGhost가 실행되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그러한 이벤트입니다. 요거를 드래그 하셔가지고 PC on 이벤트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main on init 이벤트가 실행될 때마다 자동으로 이 PC on 이벤트가 실행이 됩니다. 즉 여러분의 PC가 켜지는 순간 바로 이 이벤트가 실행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저희가 AIDA64를 사용하고 있는데 AIDA64 웹페이지가 뜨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바로 케이스 모니터를 띄우게 되면 빈 웹페이지가 뜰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적당한 시간차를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PC on에다가 오른 클릭을 하시고 Add Action을 고르시면 몇 가지 액션이 있어요. 요거 그 액션 중에 EventGhost 액션에 가시면 Wait some time이 있거든요. 약간의 시간을 지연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것을 선택을 하시고 적당한 시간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20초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팅이 되고 나서 EventGhost가 뜨고 AIDA64 웹페이지가 뜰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20초 정도 delay를 주겠습니다. OK 눌러서 만든 다음에 요 wait 20 second가 AutoRemote 이벤트보다 위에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이걸 드래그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 PC가 실행되고 나서 20초 후에 케이스 모니터를 띄우는 스크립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매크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꺼질 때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꺼질 때는 여기서 고를 수가 없겠죠, 지금. 꺼지는 거는 스크립트가 따로 있어요. Main on close라는 이벤트가 있는데 이 이벤트는 여기 왼쪽에서 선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수동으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PC off에 오른 클릭을 하시고요. Add event 하시고 main on close 이걸 하시면 EventGhost가 꺼질 때 자동으로 이 매크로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EventGhost는 항상 실행이 돼 있는 상태일 것이기 때문에 EventGhost가 꺼진다는 것은 곧 PC가 종료됨을 의미를 하겠죠. 자, 가끔 이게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이벤트를 추가를 더 할게요. 이벤트 추가를 하시고 시스템 On end session. 자, 이것은 윈도우 종료 command가 주어지면은 자동으로 실행되는 이벤트입니다. 자, 이거를 실행을 하시면, 자, 이제 윈도우가 종료가 되거나 EventGhost가 꺼질 때 자동으로 PC off 플러그인 매크로가 실행이 됩니다. 여기까지 완성을 하시면 이제 PC가 켜지면 EventGhost가 실행되면서 자동으로 20초 후에 케이스 모니터에다가 PC on이라는 메시지를 보내게 되겠고요. 자, PC on이라는 메시지를 받은 안드로이드 폰은, 자, Tasker로 인해서 PC on이라는 메시지를 받으면 이러한 액션들을 취하게 되겠죠. 팝업을 사용해서 lock screen을 꺼주고요. 그리고 full screen browser를 켜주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꺼짐 시간을 무제한으로 설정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PC가 꺼지게 되면 EventGhost가 꺼지겠죠. EventGhost가 꺼지거나 PC 종료 명령이 내려지면 PC off라는 메시지가 안드로이드 폰으로 갑니다. 자, 안드로이드 폰에서 PC off라는 메시지를 받으면 이러한 액션들이 실행이 되는데, 어떤 액션이냐면 홈 화면으로 가고, 그 다음에 full screen browser 앱을 종료시키고, 그 다음에 display timeout을, 자, 화면 꺼짐 시간을 7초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의 lock을 걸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문제가 없었다면 여러분의 PC가 켜지거나 꺼질 때 자동으로 케이스 모니터도 켜지거나 꺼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EventGhost 파일을 저장을 하셔야 돼요. save를 누르시고 이 스크립트들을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EventGhost가 다음에 실행될 때 마지막으로 저장된 파일에서 저절로 실행이 되므로 그거 뭐 설정을 따로 안 하셔도 되는데, EventGhost가 자동 저장을 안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만든 매크로를 반드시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매크로를 저장을 하셨으면 PC를 한번 껐다 켰다 하면서 실제로 작동을 잘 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자, 좀 어려웠지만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기기를 PC에서 리모트 컨트롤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좀 복잡한데 순서대로 따라 하시면은 여러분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는 이 안드로이드 기기를 케이스에 적당한 위치에 부착을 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PC에서 안드로이드 기기가 충전이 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메인보드들은 PC 전원이 꺼져도 USB의 전원이 계속 공급이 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기기가 PC가 꺼져 있더라도 방전이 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혹시 이제 여러분 메인보드에서 USB 전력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면은 USB 전원을 PC가 꺼지더라도 계속 켜져 있도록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 PC 같은 경우에도 PC가 오랜 시간 꺼져 있더라도 안드로이드 폰이 방전이 되진 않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질문 혹시 있으시면 동영상 밑에 올리시면 제가 가능한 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개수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